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 포럼은 우리 산업선교 때 주셨던 말씀 확인하고 또 중요한 언약을 붙잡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어, 이번 주 산업선교 때 주신 말씀 제목은 재앙 막는 산업, 재앙 막는 산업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재앙 막는 인생 되기를 바라고요. 저와 여러분이 하는 모든 산업도 이 시대 재앙 막는 산업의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복음이 사라지고 교회가 말씀 운동을 놓칠 때마다 찾아오는 시대 현상이 있습니다. 시대 현상. 복음이 사라지고 교회가 말씀 운동을 놓칠 때마다 찾아오는 시대 현상이 <clears throat> 바로 어, 첫 번째가 정신병 시대죠. 뭐 과학은 발달합니다마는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은 더 황폐해져 가기 때문에 지금도 사 차 산업 시대가 열렸다고 하지만 우울증은 점점점 많아지고 조울증도 더 많아지고 어, 공황장애 너무너무 많아집니다. 그리고 조현병. 어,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은 더 피폐해져 가고 황폐해져 가면서 날이 갈수록 어, 정신 문제 가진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받는 사람도 있지만 입원하지 않고 참고 숨기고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 상태로 직장 생활하다가 어느 날 이런저런 사고가 터지기도 하고 그 상태로 참고 살다가 어느 날 가정에서 많은 상처가 드러나고 갈등이 드러나면서 사고가 터지기도 하죠. 어, 어제도 어떤 공무원으로 근무하시는 분이 이렇게 자료를 보내줬는데 뭐 아침 한 여덟 시 반입니까? 아주 이른 아침 시간에 공무원이 또 다른 공무원에게 칼을 가지고 주차장에서 무슨 시비가 붙었는지 칼로 흉기로 몇 번을 이렇게 찔러서 이제 크게 다치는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어, 또 공무원이 여러 가지 업무와 인간관계 갈등 속에 어, 힘들었다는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도 전해주시던데요. 뭐 어느 날 갑자기 자살을 시도하는 게 아니죠. 그 이전에 오랫동안 이런 우울증이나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다가 급기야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복음이 사라지고 교회가 말씀 운동을 놓칠 때 나타나는 시대 현상입니다. 계속 반복되고 있는 그런 영적인 악순환이죠. 그래서 이거는 정치인들이 모릅니다. <clears throat> 정치인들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얼마 전에도 대선이 있었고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만은 실제로 인간의 이런 영적인 문제와 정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정치인이 이유도 모르고 답도 모르기 때문에 많은 지식인들이 있고 많은 전문인들이 있지만 사실상 이 정신병 시대를 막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거기다가 더 심각하게 되면 실제로 귀신이 보이고 귀신 소리가 들리는 이런 영적인 질병들이 나타나고 귀신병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네피림의 이런 성경에 있었던 사단에게 완전히 사로잡히는, 귀신이 보이고 들리고 본인은 진짜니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보면 어, 복음 없는 인생, 또 생명 없는 종교생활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보면 그 사람을 사로잡고 있던 귀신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보니 집이 비어 있는 거예요. 깨끗하게 청소되고 수리되어 있으니 이 영적으로 빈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그 사람 속에 거하니 그 사람의 상태가 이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더라. 영적인 빈집을 사단이 제일 좋아합니다. 복음 없는 인생, 생명 없는 종교생활. 결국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더 큰 실패를 하게 되는데, 정말 교회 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 그 그리스도를 나의 생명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의 영혼 속에 나의 마음 속에 예배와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채워지면 우리의 빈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채워지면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면 더 이상 사단이 우리 마음 생각과 정신을 사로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신병 시대, 귀신병 시대, 재앙 시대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답은 사단과 원죄와 재앙과 지옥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영원한 생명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로만 이 재앙 시대, 정신병 시대를 살리고 치유하고 막을 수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복음 가진 산업인들, 우리 복음 가진 중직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특별히 복음 가진 산업인들이 눈을 떠야 되는 것은 복음 없는 삼 단체가 또 불신자들이 오히려 이런 영적인 세계를 활용해서 많은 책, 영화, 음악, 작품, 드라마, 게임, 웹툰, 이 영적인 문제, 어, 정확하게 말하면 이 귀신 문화를 산업화시키고 <clears throat> 귀신을 아주 귀엽고 이쁘고 아름답게 멋있게 캐릭터를 만들어 가지고 애니메이션, 드라마, 영화, 게임 이런 쪽으로 귀신을 너무 친근하게 귀엽게 이쁘게 사랑스럽게 그런 귀신 문화들을 산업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귀신 드라마, 귀신이 나오는 드라마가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다가 명상운동, 이거를 과학적으로 증명해 가면서 아주 수준 높은 행위인 것처럼 뭐 구글이나 삼성 이런 데도 회사 직원들에게 명상 어, 하는 이런 이제 프로그램을 도입했으니까요. 왜 엘리트들은 명상운동을 하는가? 그래서 오히려 수준 높은 엘리트들이 명상운동을 하는 것처럼 계속 산업화시키고 포장하고 과학적으로 증명해 가면서 계속 전 세계로 확산시켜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직 복음만 말하는 우리 목사님들이 너무 중요한 이유가 되는 거고, 오직 복음으로 충만한 우리 산업인들이 나는 반드시 재앙 막는 산업을 응답받고 나는 반드시 교회 살리고 후대 살리는 산업으로 응답받겠다는 그런 동기 없는 순수한 믿음의 결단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다시 한번 재앙 막는 인생으로, 저와 여러분의 산업이 교회 살리고 이 시대 재앙 막는 산업으로, 후대 살리는 산업으로 새로운 힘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은 어, 노아 시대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clears throat> 조금 더 재앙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앙의 시작이 결국은 창세기 삼 장입니다만은 이 창세기 삼 장에 빠진 인간이 복음 없는 번성을 추구하고 거기에 빠지게 될 때 복음 없는 번성이 바로 재앙의 시작입니다. 어, 창세기 육 장 일 절에 한번 보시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랬습니다. 복음 없는 어, 인생, 복음 없는 가정, 복음 없는 산업이 잘 된다? 그게 바로 재앙의 시작입니다. 조금 이상한 말이지만 복음 없다면 차라리 병들고 어려움 당하고 고생하고 완전히 망해서라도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낫습니다. 예를 들면 청소년이 어, 철이 없어서 집을 나가서 막 돌아다니는데 고생하다가 집에 돌아오는 게 낫잖아요. 오히려 나쁜 사람을 만나고 그 나쁜 사람이 주는 돈을 받아가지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좋은 옷을 입고 타락하고 범죄하면서 돌아다닌다? 그게 재앙이죠. 그게 재앙입니다. 부모님 떠난 아이는 고생하다가 부모님의 소중함을 깨닫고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고 돌아와야 그게 오히려 다행 아닙니까? 그래서 복음 없는 번성, 복음 없는 성공, 재앙입니다. 그러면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언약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언약을 놓친 이제 딸들을 쳐다보고 육신적인 아름다움에 이렇게 취하여 육신적인 쾌락과 육신적인 만족을 위하여 자기들이 좋아하는 한 여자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일 대일로 가정을 만드셨는데 육신적인 쾌락을 쫓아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로 아내를 삼았다. 완전히 육신과 쾌락, 쾌락과 욕망에 빠진 언약 없는 결혼, 복음 없는 결혼, 이게 바로 재앙의 시작이요, 개인과 가정의 재앙의 시작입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사람이 성격이 좋고 능력이 있고 너무 사람이 어, 좋아도 영적인 상태, 영적인 배경, 영적인 신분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많이 가지고 성공하고 훌륭하다 할지라도 영적인 신분이, 영적인 상태가, 영적인 배경이 어떠한지를 봐야 돼요.
왜 그렇게 훌륭하던 정치인이 어느 날 무너지고, 왜 그렇게 훌륭하던 교수님이 어느 날 무너지고, 왜 그렇게 많은 인기와 사랑을 누렸던 연예인이 어느 날 무너집니까? 어, 어제도 한 분하고 밤에 줌으로 다락방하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만은 마릴린 몬로에 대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죠. 어, 스무 살에 헐리우드에 진출해서 수많은 영화와 광고를 찍으면서 전 세계 사람들의 사랑과 인기와 돈과 부귀 영화를 누렸던 여인입니다. 마릴린 몬로. <clears throat> 그러나 그 사람이 가진 많은 돈과 인기, 명예는 사실은 전부 육신적인 거고 껍데기죠. 마릴린 몬로의 인생을 읽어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마릴린 몬로가 태어나자마자 이미 아빠는 없고 누군지도 모르고 엄마는 정신병으로 시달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릴린 몬로가 어느 정도 조금 나이가 될 때 어머니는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마릴린 몬로는 고아원에서 자라게 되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성추행을 당하고 어려움과 어, 고생을 하다가 이제 스무 살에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 <clears throat> 화려한 옷을 입고 아주 과감한 행위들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인기와 이제 사랑을 받게 되고 돈을 벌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아주 아주 유명한 야구 선수나 정치인들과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clears throat> 돈도 많이 벌었다고 하죠. 그 큰 집에 방이 아주 여러 개가 되니까 날마다 바꿔가면서 잤다고 했는데 결국 마릴린 몬로는 어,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이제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죽기 전날 밤 조사에 의하면 자기 아는 모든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외롭다, 불안하다, 무섭다, 와달라. 그럼 친구들이요, 니는 그렇게 돈이 많고 인기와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무슨 외롭고 불안하냐, 약 올리냐? 그러면서 전화를 다 끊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수면제를 먹어가면서 또 전화기를 돌리고 수면제를 먹으면 또 전화기를 돌려서 마릴린 몬로가 발견될 때는 침대 위에서 한 손에는 전화기, 한 손에는 약병을 쥐고 시체로 발견됩니다. 복음 없는 인생, 복음 없는 결혼, 복음 없는 번성. 결국 그게 창세기 삼 장을 뿌리로 해서 실패하고 재앙으로 가는 시작이 되는 거죠. 정치인들도 번성, 성공을 위해서라면 산업인들도 돈을 위해서라면, 성공을 위해서라면 편법, 불법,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어, 부정과 이런 것들이 횡행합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산업인들이 어, 딱 갈등하는 지점이 있을 겁니다. 과연 이 부분을 내가 받아들이고 모른 척하고 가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느냐. 모든 산업이 대부분 불법과 비리, 편법, 부정 이런 것들을 적당하게 활용하면서 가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시작된 재앙은 창세기 육 장 사 절 오 절 위에서 떨어진 자, 네피림, 사탄, 사단에게 사로잡힌 대단한 힘을 가진 이런 네피림들에게 이제 사로잡히면서, 사단에게 결국 사로잡히면서 결국 인생은 실패하게 되는 거죠. 본인도 모르게 돈을 위해, 성공을 위해, 이익을 위해 막 쫓아다니다가, 쾌락을 위해 막 쫓아다니다가 어느 날 본인도 모르게 사단에게 잡히는 게 바로 네피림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빠져 나를 위해, 돈을 위해, 성공을 위해 살아가는데 그게 바로 재앙의 시작이요, 재앙의 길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이 노아 시대 때는 두 번째 재앙이 아주 아주 임박하게 됐는데 성경에는 죄악이 관영했다. 너무 죄악이 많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 너무 악하고 악한 생각, 악한 마음, 감사가 없어요. 어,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탄식하셨고 홍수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전부 괜찮다는 거예요. 설마 무슨 하나님, 무슨 심판, 먹고 마시고 즐기고 노는데 인생을 계속 허비하게 됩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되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방주를 만들게 됩니다. 방주, 그리스도의 방주, 복음의 방주, 구원의 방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방주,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면서 그 재앙시대를 살리는 그 삼구삼의 방주, 그 방주를 만들었는데 삼 번에 있는 것처럼 이 결국 이 노아가 만들었던 방주는 육 장 십사 절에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육 장 십팔 절에 후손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이십 절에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오늘부터 복음 누리는 방주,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의 방주, 우리 가문과 현장과 직장을 살리는 이 생명의 빛을 전하는 전도의 방주, 저와 여러분이 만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위하여? 사실은 내가 사는 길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언약 잡고 기도하시기 바라고, 일삼팔 언약 붙잡고 삼구삼의 배경 누리면서 저와 여러분이 먼저 힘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후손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 우리 가정에서 남편, 아내, 자녀 잔소리하지 마시고 조용히 나부터 일삼팔 언약 붙잡고 삼구삼의 배경을 충만하게 누리는 정시기도부터, 가정 정시기도부터 시작하시기 바라고, 직장에서 막 무리하게 전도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용히 직장에서 삼십 분만 일찍 가서 직장에서 정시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일삼팔 정시기도, 삼구삼 정시기도, 삼구삼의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과 시대 살리는 축복을 내게 부어 주옵소서. 아멘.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 가정의 역사에 주시옵소서. 이 직장의 역사에 주시옵소서. 삼구삼을 내게 받아들이고 삼구삼의 능력과 역사가 이 현장에 나타나기를 기도하는 그 기도의 방주, 사명의 방주를 저와 여러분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정말 짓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지금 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삼 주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그리스도의 방주, 기도의 방주, 삼구삼의 방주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생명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재앙을 막는 그런 인생으로, 그런 산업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과연 내가 복음이 맞는가? 과연 내가 복음이 맞는가? 질문하고 점검하시기 바라고, 교회 안의 문제, 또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전부 복음으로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구나. 창세기 삼 장 배경 속에 저 가족이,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창세기 삼 장의 배경, 우리 직장 사람들이 창세기 삼 장의 배경 속에 복음의 눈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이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우리 직장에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가족을 위해 기도를 시작하고, 직장을 위해 기도를 시작하고, 문제 만난 사람을 위해 기도를 시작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을 복음의 눈으로 보면요, 그 영적으로 불쌍한 사람입니다. 이상한 짓 하는 사람을 보면 미운 게 아니고 영적으로 보면, 복음의 눈으로 보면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로잡힌 사람이에요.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삼구삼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복음의 눈으로 보시고 나는 이제 반드시 복음 누리고 삼구삼 누리면서 가문 살리고 직장 살리고 현장 살리고 교회 살리고 후대 살리고 이 시대 재앙 막는 인생으로, 재앙 막는 산업인으로 응답받고 승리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재앙 막는 인생, 재앙 막는 산업 묵상하시, 묵상하시면서 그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